안녕하세요.
엄청 어두워졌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라이딩 기어는 못 입습니다.
Thank you mon ami.
뒤차에 박혔네.
지금 예상보다 바이크를 많이 타가지고 이제 세네갈인데 오일을 한번 갈아야 될 것 같아요. 기회가 있을 때. 뭐 토크 값이고 뭐가 아무것도 없네. 그냥 체인 바꾼다고 했는데도 그냥 adjust만 해주고 발로 그냥 냈다 때려 박아가지고 잠궈버리네. 야, 이렇게 이렇게 작살 나는 거지 뭐 다. 오일은 지금 사실 8,000km밖에 안 탔는데 그래도 미리 갈을 수 있을 때 갈으려고요. 에어필터를 뺐는데 사하라 사막 지나면서 먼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엄청 뗐네요 지금. 변호사 일을 마무리 지으려고 왔습니다. 3시에 만나기로 해가지고 저도 늦어서 달려왔는데 이 친구들 아직 안 왔네. 와, 날씨 진짜. 근데 제가 덥다 덥다 하는데 여기 날씨는 막 사하라 사막처럼 40 몇 도까지 올라가진 않아요. 습해서 그래요. 습해서. 지금 아마 한국 날씨가 비슷할 거예요. 잠깐만. 날씨를 보면 되잖아. 33.2도, 34.3도, 습도 60%. 날씨는 한국보다 안 더운 것 같은데 <laughs> 덥다는 소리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제.
첫날과 마지막 날을 여기 서울 레스토랑에서 보내게 됐네요. 개인적인 업무 때문에 대사관에 갔을 때 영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게 카메룬이나 이쪽 국경은 아예 국경이 닫혔대요. 2020년부터. 나이지리아에서 카메룬을 넘어가려면 배를 이용해야 될 것 같고, 기니 대사관에서 만났던 프랑스 친구가 지금 기니에 들어가 있거든요. 사진을 보내줬는데 뭐 제 기준으로는 뭐 그렇게까지 안 좋은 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잘 갈 수 있을 것 같고, 코나클리 가가지고 코트디부아르 비자를 신청해서 받아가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일부터 지금 여기도 또 비가 오네요. 그래서 하루만 비가 오는데 내일 또 비 맞으면서 여기서부터 갈 필요가 없으니까 제가 탐바쿤다라는 도시에서 하루 멈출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하루 있고 그리고 나서 기니로 넘어갈 겁니다. 근데 이제 기니 넘어가서부터는 비가 오니까 좀 비에 대해서 대비를 좀 확실하게 하고 그리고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네갈 내려가면은 인프라가 안 좋다고 많이 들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여기 바오밥 나무는 아프리카 전역에 있다 그랬어요. 여기도 이렇게 바오밥 나무가 있고. 구름이 심상치 않네요. 엄청 어두워졌어요. 나 그리고 너무 졸려 나 지금. 반은 자고 있는 것 같아.
사고 난 지 얼마 안 됐나 본데 너무 졸려서 가다가 그냥 보이는 움막 같은 데 그냥 들어왔어요. 여기 아저씨가 계시길래 좀 누워있어도 되냐고 해서 누워있으라고. 와, 막 눈이 역대급으로 감겼네. 막 목이 뒤로 젖히고. 진짜 위험했어요. 자야 돼. 조금 30분이라도 자야 돼. 네, 자고 일어났습니다. 자고 났더니 저 옆에 아저씨까지 와 계시네. 저 형은 지금 히치하이킹 하려고 저한테 뭐 태워달라 그랬는데 나 지금 혼자 가는데도 졸려 죽겠는데 쓰러질 것 같은데 어떻게 타냐고. 지금 자리도 없어요 이거. 길이 이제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하는데. 살람 알레이쿰. <laughs> 왜 깡패들이 나왔다. 하이파이브.
도망가자.
들어왔는데 그 냄새가 동굴 냄새가 나요. <laughs> 모기가 죽었다 오늘. 25,000원인데 빡빡 우겨가지고 가위바위보하자고까지 우겨가지고 22,000원으로 했어요. 그 방에 모기도 많고 에어컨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바꾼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는 밖에. 야, 이건 또 뭐냐? 여기 또 잠자리가 있냐 여기는. 맘마 아프리카.
Ṣẹ́kẹ́ṣẹkẹ̀ kò sí lẹ́sẹ̀ mi, àgádágodo kò sí lẹ́nu mi o. Ṣẹ́kẹ́ṣẹkẹ̀ kò sí lẹ́sẹ̀ mi, àgádágodo kò sí lẹ́nu mi o. Màá kọrin, màá kọrin, màá jó. Màá kọrin, màá kọrin, màá jó. Ṣẹ́kẹ́ṣẹkẹ̀, ṣẹ́kẹ́ṣẹkẹ̀ kò sí lẹ́sẹ̀ mi.
뭐지 이게? 개미집 같은 건가? 뭘까요? 이것이 뭐지? 오, 완전 단단한데? 뭐지 이게? 여기 떨어져 나온 것 같은데 여기서? 진흙으로 만들었는데 뭘까? 이 개미집인가? 이게 지금 제 턱까지 올라오거든요. 아까는 제 키보다 더 큰 거를 지났어요. 그래서 다음번에 보면 무조건 사야지 했는데 이게 큰 게 또 있네.
Jẹ́jẹ́ o, ènìyàn ló bínú, ènìyàn ló bínú, Ọlọ́run ò bínú. Jẹ́jẹ́ o, ènìyàn ló bínú, ènìyàn ló bínú, Ọlọ́run ò bínú.
<laughs> 세봉.
Jẹ́jẹ́ o, ènìyàn ló bínú, ènìyàn ló bínú, Ọlọ́run ò bínú.
<laughs> 살람 알레이쿰.
Jẹ́jẹ́ o, ènìyàn ló bínú, ènìyàn ló bínú, Ọlọ́run ò bínú.
안녕. 이건 뭐지? 여긴 왜 일로 가라는 거야?
여러 번 세우게 하는데 뭐 특별한 건 안 하고 저기서 한번 쓰고 여기서 한번 쓰고 여기가 지금 입국 도장이랑 제 비자의 도장을 찍어주네요. Hello, do you know where is the custom? Custom. 아니, custom office가 어디 있는 거야? 아, 없어. 이렇게. 여기서 까르네 도장을 안 찍어주길래 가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여기가 아니래요. 여기서 27km 정도 더 가면은 거기 오피스가 있는데 거기서 해준대요. 여기선 입국 도장만 찍어주네요. 그래서 더 가야 됩니다. 27km.
국경에서 정말 재미난 일이 있었었는데 이 아프리카 쪽 사람들은 계산기가 옆에 있어도 계산기를 사용을 안 해요. 꼭 말로 설명을 해요. 근데 제가 프랑스어를 전혀 못하니까 그럼 제가 이렇게 하거든요. 손가락으로 좀 얘기해달라고. 그래도 전혀 이거의 뜻을 알아듣지를 못해요. 갑자기 그 사람이 저한테 2.7km를 가라는 말이 이거였었어요. 그걸 듣고 와, 큰일 났다. 저는 프랑스를 여행했을 때도 프랑스어가 안 돼도 됐었거든요. 거기는 뭐 대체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있으니까. 근데 여기는 아, 프랑스어 공부를 해야 되겠다. 처음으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거 뭐냐. 이 차는 일로 날아가고 이 차는 일로 날아가고. 야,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이렇게 막아놨구나. 까르네 도장을 받았습니다. I went there. Thank you. <laughs> 귀여워. <laughs> 뭘까요, 저게? 소똥인가? 아니, 소똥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엄청 큰데? 똥이 그제 소가 없다. 길 좋았잖아. 우리 잘 해왔잖아. 드디어 비가 온다. 이게 핸드폰이 빗방울을 맞으면은 <laughs> 지가 막 갑자기 터치되면서 난리가 납니다. 어우, 길 난장판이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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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와, 저 비 내리는 거 보인다 저기. 우와, 신기하다. 우와, 저게 보이네. 뿌예요. 저기서 구름 위에서 비가 내리고 있는 게 보여. 우와, 신기하다. 이야, 이렇게 큰 강이 있습니다. 비 많이 온다. 돌아가자. 돌아가서 단비 준비하고 다시 오자. <laughs> 이거 안 돼. 아, 비가 엄청 많이 오네. 우비 안 입습니다. 어차피 다 젖을 것 같고, 그냥 가방에는 여권이랑 이것만 있으니까 제가 입었는데, 포기하면 편합니다. 마음이 시원하게 가는 거야 오늘은 그냥. 와, 망했는데? 잠깐만, 이거 길 맞아 이거? 아, 이 포장도로 끝났나 본데. 비가 또 촉촉하게 와줘가지고 길도 미끌미끌하고 이거 안 좋다. 이거 안 좋은 사인인데 지금. 지금 이 어둑어둑할 때 이걸 지나가는 게 또 맞는 건가? <laughs> 모르겠다. 아, 왜 이러지 진짜? 와, 숲에 들어오니까 진짜 어둡네요. 그렇게 늦은 시간이 아닌데도. 어우, 이거 고생하세요 아저씨. <laughs> 정신없네, 정신없어 얘네. <laughs> 와, 길 진짜 대박이다 여기. <laughs> 진창은 아닌데 완전 울퉁불퉁. 와. 근데 디아마가 밤이라서 안 찍혀서 그렇지 디아마가 이거보다 훨씬 안 좋았어요 길이. 그럼 아예 뭐 이 속도로 갈 수도 없어. 지금 20km인데 거기서는 거의 4km 뭐 이렇게 갔었으니까. 아, 진짜 거기가 최악이야. 아, 이거 다 민트예요. 여기 있는 거 다 민트. 냄새가 다 민트고 아주 민트야. 뭐 트럭도 다니니까 이제 트럭들이 다닐 정도로 땅이 많이 견고하게 다져져 있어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 길이 좀 진데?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여기가 지으면 안 되는데 길이.
그래도 지금 세차가 돼서 좋아요. 저 계속 모로코에서부터 염분기 많은 바람을 맞아가지고 체인도 막 녹슬고 차대가 많이 녹슬어가지고 세차를 하려고 했다 못했거든요. 네, 이번 기회에 이렇게 공짜 세차가 되니 다행입니다. 어우, 이 사람들은 안녕. 바이바이. <laughs> 만나자마자 바이바이냐? 안녕. 이거 뭐야? 이거 아스팔트가 아니냐 너는? 우와, 아스팔트 드디어 나왔다. 그래서 기름 넣었는데 꼬마애들이 와가지고 사진 찍자 그래서 사진 찍었어요 같이. 안녕. 와, 도로가 막혔어요 지금. 공사한다고 운동하라는데 와, 길이 뭐 길이 아니죠 원래는. 어우. 아, 숙소 어렵게 찾아서 왔는데 리베라는 이 도시 안에 있는 모든 호텔은 와이파이가 안 된대요. 이 플리커가 깜빡깜빡하는 게 눈에도 보여요. 이렇게 시설 안내를 해줬는데 물은 안 내려가니까 여기 받아서 내리래. <laughs> 바이크 저기 보이네. 아, 그리고 이게 냄새가 이 눅눅해가지고 이 옛날에 시골집 가면은 나는 냄새. 어쨌든 오늘 여기서 하루 자고, 와, 오늘 진짜 피곤했어요. 우선 씻고 씻고 정리합시다.
아, 이틀째 눈이 팅팅 붓네요. 옷이 하나도 안 말랐어요. 속옷이랑 바지랑 너무 습해가지고 하나도 안 말랐어. 오늘도 비 맞으면서 가야 됩니다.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자는 내내 너무 추웠거든요. 지금 체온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우비를 꼭 입고 가야 되겠어요. 근데 옷이 젖어 있어서 되게 찝찝할 게 예상이 되네요. 근데 으쩌웠어. 가야지. 한 9시간 정도 가면 됩니다. 길이 좋길 바라면서. 뜨뜻한 물도 안 나와. <laughs> 지금 라이딩 기어는 못 입습니다. 다 젖어가지고 추워가지고 못 입고 그냥 청바지에다가 제 티셔츠 입고 위에 우비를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춥다.
아, 배터리 방전됐네. 역시 모든 문제는 가장 최악의 상황이 다가온다더니 지금 방전이 되냐 어떡해. 와. 아우, 이게 배터리가 없네. 근데 중요한 건, 와, 이 대박인데? 어떻게 이렇게 combination이 되지? 왜 배터리가 없을까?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네요. 케이블이 급속 충전기 케이블이 아니라서 지금 30분째 이러고 있는데 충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좀 더 기다리려고요. 아, 지금 배터리 이렇게 연결해서 해주겠다고 하는데 이게 되는 건가? 이렇게 해서?
1 minute, I think. 1 minute. Yeah.
Here 1 minute.
Okay, last try. No. Here? No, no, wait, wait, wait.
Bismillah.
Allo? Ari du fuɗi goɓɓude. Agiti.
Wow. Thank you so much.
Yeah.
You saved my life. <laughs> Thank you. Thank you, mon ami. 와, 저는 오늘 여기서 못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어디에든 도와줄 사람들은 있다. 이 정도 문제는 아프리카에서 문제도 아니야. 근데 진짜 여기서 이제 바이크 끌고 다니는 상황인 거는 진짜 심각한 거겠지? 기름이 없거나. 아, 진짜 다행이다. 아니, 처음에 와가지고 막 귀찮게 하길래 계속 물어보고 그래서 되게 귀찮은 표정을 좀 지었는데 은인이었어, 은인.
감사합니다.
이 길은 면허 시험장에서 보통 난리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 와, 진짜 좋네요. 와.